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한 서민테크입니다. 전 고점 대비 71%나 하락하던 나이키가 예상보다 높은 실적에 의해 하루 만에 15% 급등해 주었습니다. 저는 분명히 주식 초보자이시라면 영업이익이 흑자이며 초우량한 나이키 같은 종목을 지금과 같이 많이 싸져 있을 때 분할 매수하며 수량을 모아 집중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75달러 때 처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후 60달러 오면 2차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만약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하셨다면 평단이 67달러 정도 될 것이고 수익을 보고 계실 거예요. 그러나 악재의 공포에 흔들리는 돈 못 버는 개미들은 아래 댓글과 같이 하락한 종목에 왜 매수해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이 투자로 돈을 꾸준히 버는 경험을 한 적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렇게 말을 하는 것에 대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느끼는 것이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당연한 반응이기도 해요. 3배 레버리지 쏙슬도 한창 떨어졌을 때 이런저런 악재를 논리적으로 얘기하며 쏙슬 없어진다고 절대로 투자하지 마라 라는 말들이 많았지만 결국 떡상하고 있죠. 주식 투자는 누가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고 현재를 논리적으로 잘 분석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고 성장해온 종목을 믿고 위기가 왔을 때 얼마나 매수할 수 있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주식 정보에 대해서 말을 안 하고 하락할 때 매수하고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투자 마인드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나이키뿐만 아니라 예전 소송 중이던 3M도 소송으로 인해 전고점 대비 50% 이상 하락했을 때 매수를 해서 이득을 보았고 그 이후 3M은 떡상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여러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악재에 흔들리지 않고 많이 하락한 종목을 꾸준히 매수하다 보면 돈을 벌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제 계좌인데요. 미국 주식 7억, 한국 주식 3천만 원 투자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좋다고 하면서 왜 투자 안 했냐고요? 저도 나이키와 같은 안전한 대형주에 투자해서 돈 버는 것이 마음이 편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형주가 주는 수익률이 제 성에 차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변동성이 더 크고 수익률이 높은 중소형주와 3배 레버리지 같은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을 섣불리 따라 사셔는 안 됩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은 변동성이 적은 대형주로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는 실력을 키우고 나서 레버리지 상품이나 중소형주에 투자하셔야 합니다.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종목인 솔라엣지와 XPLR을 대부분 사람들은 잡주라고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이 잡주라고 하는 기준은 현재 시점에서 그냥 악재가 많고 많이 하락해져 있는 종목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량한 나이키랑 쏙슬도 하락할 때 사람들은 잡주라고 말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저 종목들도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결국엔 많이 하락한 만큼 많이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못 버는 남의 말 들을 필요가 없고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나 주식 투자로 돈 벌어본 사람들의 말을 듣고 행동하셔야 합니다.
남들이 공포에 떨 때 매수하고 남들이 환호할 때 매도하는 소수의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